아멘. 이제 크리스마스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날을 기억하는 크리스마스입니다. 근데 지난주 어떤 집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왜 점점 교회에서 이 크리스마스 노래가, 찬양이 없어지고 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 질문을 듣는데 마음이 조금 뜨끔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 교회에서 찬양을 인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찬양을 인도하면서 찬양곡을 준비를 하는데 제가 보니까 크리스마스 노래는 언제 부르느냐? 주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 축하 예배 때 부르고 뭐 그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의 그 믿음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성탄일지인데, 우리는 일 년에 한 번 그 주님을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과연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질문을 들으면서 참 많은 반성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이 주님의 오심을 잊고 있었구나. 우리가 그동안 주님의 오심을 놓치고 있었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이 땅에 오셨던 그 주님을 우리가 잊고 살아가고 있는데, 놓치고 살아가고 있는데, 다시 오실 주님은 안 놓칠 자신이 있는가? 자신 있으십니까? 이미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어느새 다 그렇게 잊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주님 그 다시 오신다는 약속, 우리가 정말 그 약속을 믿으며 오늘을 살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다시금 그 주님의 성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시금 그 주님의 성탄을 가슴에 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그 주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는데 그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우리가 제대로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왜 생뚱맞게 벌써 성탄의 말씀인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금 그 주님의 성탄을 기억하며, 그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탄, 이 땅에 오심, 이 성탄을 기억한다라고 할 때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저 오늘 세 가지로 이 성탄의 의미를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낮아지심입니다.
성탄의 의미는 무엇보다 낮아지심이죠. 주님은 누구십니까? 주님은 하늘을 보좌로 삼으셨던 분입니다. 근데 그 하늘을 보좌로 삼으셨던 분이 지금 어디에 누워 있습니까? 구유에 뉘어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입니다. 주님의 성탄은 높아짐이 아니라 낮아짐이고 또 낮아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의 성탄을 기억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응당 그 낮아짐의 삶을 살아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 주님의 성탄을 잊고 살고 있을까? 우리가 왜 이 주님의 성탄을 어느새 다 놓치고 살아가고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가 추구하는 이 삶의 방향은요, 성탄과는 정반대라는 것입니다. 성탄은 낮아짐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조금이라도 높은 것을 추구하고 바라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목표는 조금이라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 낮아지는 것이 지긋지긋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못 올라가면 내 자녀들이라도 올려야 되겠다. 그것이 오늘 우리 삶의 목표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삶의 목표가 올라가는 것이다 보니 우리는 무엇을 잊어야 합니까? 성탄을 잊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탄은 낮아짐이요 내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주님의 성탄을 기억할 때 정말 우리의 삶도 그 주님을 닮아서 더욱더 그 낮은 곳을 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요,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우리 삶의 방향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았습니다. 더 높아지고 더 커지려던 자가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인하여서 낮아지고 더 작아집니다. 그것이 믿음이죠. 그것이 내가 예수를 믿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내가 오늘도 저 높은 곳을 바라고 있으면서, 내가 오늘도 저 높은 곳을 쫓아가고 있으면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는 그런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믿으면 믿을수록 너무너무 어렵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예수님 믿는 것이 쉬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이 그렇게 속이 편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정말 믿는 자라면 예수님을 믿는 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엇 하게 됩니까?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느냐? 우리가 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만 하는가? 바로 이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 낮아짐의 삶을 살아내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께 하나라도 더 받아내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 높아지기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낮아져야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작아져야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낮아지지가 않습니다. 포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삶을 한번 살아내고자 우리는 엎드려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또 우리의 믿음을 믿음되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능을 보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보잘것없음을 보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보잘것없는 자, 이 무능한 자를 부르셔서 바로 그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자 우리를 부르셨고 이 땅에 친히 오시었더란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낮아지심을 보여주셨고 또 이 낮아짐을 그대로 살아낼 수 있는 힘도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부러뜨려서라도 우리로 하여금 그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 주님의 성탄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그 낮은 곳을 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의 오심을 기뻐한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의 그 성탄을 감사한다고 말하면서 높은 곳으로 나가지 마시고 오직 낮은 곳에 계신 주님, 그 구유에 뉘어 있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다시금 그 낮은 곳을 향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성탄의 의미는요, 섬김입니다. 마가복음 말씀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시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도 무엇이라고 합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라고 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주님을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은 우리를 위함입니다. 우리를 섬기고자 그분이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그 성탄을 얼마나 기억하고 있습니까? 주님은 오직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오늘 그 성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세상은요, 오직 자신을 위할 따름입니다. 세상은 내어주는 법이 없습니다. 세상은 오직 자신만을 위할 뿐입니다. 자신의 배를 신으로 섬기는 것이 세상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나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를 위하여, 또 주가 세우신 교회를 위하여, 또 주가 사랑하시는 이 세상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하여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나를 위해서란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떤 잡신의 하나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내가 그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직 나와 내 자녀와 내 가족을 위해서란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에서 일천 번제 헌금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일천 번제 헌금이라는 것은 솔로몬이 천 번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천 번의 제사를 드릴 만큼, 그러니까 많은 많은 것을 드린 것이 일천 번제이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내가 일천 번 드리면, 내가 일 번부터 천 번까지 하나님께 천 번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솔로몬처럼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믿음인가? 과연 그것이 성경에 말하는 믿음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말하는 믿음은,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믿음은요, 자신을 부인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면서, 즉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삶이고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먼저 그 삶을 사시었습니다. 어느 누가 그 죄인들을 위하여 하늘의 영광과 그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면서 이 땅에 올 수 있었단 말입니까? 그러나 그분은 자신을 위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우리를 위하여 주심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주님의 성탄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주님의 성탄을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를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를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님의 영광 위하여 살아가며 선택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구현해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하지 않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지 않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위하여 살아내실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예수 믿는 기쁨이요 즐거움이지 않습니까? 나는 오직 예수를 위하여 살아갈 때마다 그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집을 지어주시고 나를 위하여 살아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신다. 그러니 나를 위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를 위한다는 것은요, 참으로 수지 맞는 장사입니다. 손해보는 짓이 아닙니다. 세상은 이 비밀을 몰라서 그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것은 바보 같은 짓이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이 비밀을 아는 자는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복이요 은혜이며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예수 믿는 기쁨이요 즐거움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의 성탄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의 성탄을 믿으니 오직 우리를 위한 삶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주를 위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성탄이 무엇일까요? 성탄의 가장 큰 의미는, 성탄의 핵심은 바로 구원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과연 무엇을 위함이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구원을 위함입니다. 죄와 사망의 그늘에 갇혀있던 우리에게 다시금 생명을 주시고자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시어 그분은 자신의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우리를 사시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를 그 영원한 하늘의 나라에 앉혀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은 무엇이냐? 구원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 그대로 성탄은 구원이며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지금 이 구원이 어디로부터 임하였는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 땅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이 땅에 구원이 있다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이유가 무엇인가? 이 땅에는 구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어디로부터 임하는 것입니까? 하늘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시오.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것이 바로 구원이요 생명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정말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저 하늘에 있음을 오늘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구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의 소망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둔다는 것은 이 땅이 나의 생명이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살아낼 수 있을까? 매일같이 이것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이 땅의 문제를 가지고 오늘도 씨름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과연 하늘의 구원을 입은 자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우리 요즘 새벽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핵심은요, 요한계시록 사 장에 나오는 마땅히 일어날 일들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그 요한계시록 말씀을 우리에게 주심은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우리에게 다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그것은 비밀이 아니죠. 그것은 숨겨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의 결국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것이죠. 이 모든 일의 결국이 무엇입니까? 이 땅은 심판받아 사라질 것이요, 오직 여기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만이 임할 것이다. 그것이 마땅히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심은 오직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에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매일같이 듣고 있으면서도 오늘 우리의 시선은 어디에 고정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은, 우리의 시선 날마다 날마다 땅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땅에서 우리의 시선을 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부끄럽지만 내 아이의 아빠입니다. 내 아이의 아빠, 아빠이다 보니 뭐 알게 모르게 많은 그런 부담이 제 안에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걸 주고 싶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게 하고 싶고, 아마 이게 모든 부모의 욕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엇하게 됩니까? 그러다 보니 더욱더 땅에 매여가는 제 자신을 날마다 날마다 보고 있습니다. 정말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지만, 그러나 오늘도 이 시선이 이 땅에 매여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아, 난 참 어쩔 수 없는 죄인이, 죄인이구나. 이 사실을 날마다 날마다 깨닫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이 땅에는 소망이 없고 정말 저 하늘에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믿으며 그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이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이 땅을 거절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도 이 땅을 미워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땅을 사랑하는데 우리는 주님도 사랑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문제죠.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 땅에 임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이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 땅을 미워하며 이 땅을 거절하며 그렇게 그렇게 살아야 하거늘 우리는 오늘도 이 땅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우리의 소망을 저 하늘에 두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고백이기를 원합니다. 이 땅이 오늘도 내 마음을 빼앗아 가려고 할 때, 오늘도 이 땅이 우리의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아 가고 있을 때, 나 그때 다시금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 되시며 주 예수만 우리의 소망 되시오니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정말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로 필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낮아짐, 섬김, 구원으로서의 성탄을 우리가 정말 이 삶으로 구현하기를 원한다면 정말로 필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구절 말씀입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의 영광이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비춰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금 그 주님을 따라서 그 낮아짐의 삶을 살아내고 그 섬김의 삶을 살아내고 저 하늘의 영원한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무엇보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이 주의 영광의 빛이 비춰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왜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십니까? 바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이 말씀으로 밝혀내고자 하시는 것이죠. 이 세상에 사로잡혀 있는 이 세상의 강력을 파하시고 이 말씀으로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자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 모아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빛으로 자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이 깨달아지며 이 말씀이 믿어져서 이 말씀이 내 안에 빛이 되어 거함으로 인하여서 아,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은 낮아짐을 위함이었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은 섬김을 위함이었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은 나를 위한 구원이었구나. 그러므로 나도 그 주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무엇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성탄이 우리 안에 분명히 거해야지만 그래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찬송입니다. 오늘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찬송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 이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노래가 정말 우리 안에도 울려 퍼지고 있습니까? 정말 이 노래가 나의 노래입니까? 오늘 그 높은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그 노래가 왜 내 안에는 들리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에 의해서 다시금 우리가 성탄을 기억하며 다시금 그 성탄의 삶을 살아낼 때 그 결론은 찬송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 주님을 기뻐하며 환영하며 맞이하는 주님의 친백성이 비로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이 찬송을 다 빼앗긴 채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 모든 삶을 주님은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다시금 우리 안에 이 성탄의 감격과 성탄의 찬송이 울려지기를, 퍼져나가기를 그 누구보다도 바라고 계십니다. 그 주님이 오늘 나를 위하여 일하십니다. 그 주님이 지금 나를 위하여 천지를 지으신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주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이 찬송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이 찬송이 회복되어 다시금 우리의 찬송이 울려 퍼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십사 절 말씀 이후에 들려지는 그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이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달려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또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이 성탄의 의미를 회복하고 찾았다면 우리의 찬송이 회복되어야 되고 우리의 찬송이 전해져야 되고 우리의 찬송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우리 주 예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성탄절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어떤 노래를 부르시겠습니까? 일주일 동안 어떤 찬양을 하시겠습니까? 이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이 주님의 오심을 기억하며 그 주님의 오심을 환영하는 그런 노래를 부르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 이 평화의 노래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오늘날 세상 한번 보십시오. 이 세상 어디에 평화가 있습니까? 이 세상 어디에 쉼이 있습니까? 안타까운 것은 우리에게도 이 평화와 이 쉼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분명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고 쉼을 주셨고 우리의 모든 좋은 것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셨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받아 누리지 못하고 있고 아무것도 전하지 못하고 있고 그래서 여전히 세상은 어두워져만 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그 책임 어떻게 감당하실 것입니까? 주님 우리에게 반드시 그 책임, 그 책임을 물으실 터인데 어떻게 그 책임을 감당하시려고 합니까? 오늘 그 성탄을 찾으십시오. 우리가 잃어버리고 우리가 빼앗겼던 그 성탄을 찾으십시오. 그래서 정말 이 성탄의 삶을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땅 가운데 그 주님의 오심을 전하며 그 주로 말미암아 평화를 전하며 그래서 그 주님 오심을 다시금 기대하며 소망하며 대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